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라이너와 함께하는 클래시 로얄, 네, 간로얄입니다. 네, 우리 클랜은 요렇게 열심히 잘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 보석을 좀 써서 일단 이거 하나씩 열겠습니다. 네, 골드 사십일, 캐논 한 개, 스피어 고블린 둘, bomber 둘. 네, 요건 다 열어버릴게요. <clears throat> 아직 gem의 여유가 좀 있으니까 네, 조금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 괜히 안 열었다가 손해보긴 싫어서 네, 다 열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Bomber 나이트 네 장. 오, 나이트 엄청 많아. 자, 일단은 공짜 상자부터 먼저 열고요. 삼십이 개, gem 두 개, 그렇죠. 네, 아처 네 장. 오, 발키리! 한 번 더 엽니다. 서른일곱 개, 나이트 한 개, 스켈레톤 네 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황금상자 골드 백삼십팔, 아처 둘, 미니언 네 장, 나이트 여덟 장, 오, 바바리아노 두 장. 좋습니다. 자, 지금 골드도 많고 이런데요. 여기 가면 요걸 살 수 있거든요. 요 몇 장만 더 사죠. 이거 사죠. 사버리죠. 막 살까요? 하나, 두 개 더 살까요? 더 살까? 아, 이제 그만 삽시다. 너무 샀어요. 골드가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스피어 고블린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그래요. 좋아요. 육 레벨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요즘 상대들이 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상당히 제프네요. 자, 초반 마녀인데 하하! 자, 이거 될 것 같은데요. 지금 굉장히 진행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bomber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자, 요 상태로 해놓고 요 정도만 하고 일단은 시간을 좀 봐야 되니까.
일단 버티기부터 들어가고요. 어, 상대가 우리처럼 완전 숫자로 대응하는 사람들이라서 어, 분노 마법. 자, 분노 마법까지 하는 거 보니까 여기에 거의 목숨을 걸었는데요, 상대편은. 하지만 분노 마법 하나는 슬프게도 그냥 무난하게 막혀버렸고요. 자, 일단은 상황을 좀 더 살펴봅니다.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막히는 게 좀 슬퍼요. 다른 건 다 막혀도 자이언트가 막히지 말아야 되는데 자이언트가 좀 슬-, 막히는 편이에요. 자, 이거 뚫리는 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뭐 뚫릴 때는 뚫려야죠. 아, 상대가 숫자가 진짜 우리보다 숫자로 더 앞서서 숫자에는 숫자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이만여로 어떻게 될까? 자, 이십이 초. 시간이 너무 모자란데요? 십사 초. 부셨어! 자, 자, 장기전, 장기전. 상대가 급했어요. 악수를 뒀어요. 급해서 악수를 뒀어요. 상대가 너무 급해서 악수를 두었습니다. 자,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뒤에서 천천히. 자, 방어 준비해놓고 이럴, 이럴 때일수록 천천히. 자, 삼십 초면은 이길 수 있어요. 끝납니다. 갑니다. 못 막어, 못 막어. 절대 못 막어. <laughs> 절대 못 막습니다, 여러분. 어, 초반에 상대의 속도에 숫자에 좀 밀렸지만 어, 괜찮았습니다. 자, 천육십사 트로피 갑니다. 다음 스테이지. 좋아요. 상대는 스냅. 어, 이번에 잘해야 되는데요.
음, 수비부터 해야겠네요. 이렇게 하고 여기, 이거로 길막합니다. 이러면 막았어요. 이러면 막았어요. 막을 것 같은데 못 막았습니다. 의외, 의외로 막을 수가 없었죠. 상대가 왜 이렇게 세죠? 뒤쪽에 bomber가 있기 때문에 막을 수 있어. 아, 잡은, 잡는 데는 성공했는데 예상대로. 아, 이거 좀 어려, 어려운데요? 수비도 생각을 해야 되고. 자, 집중하고 있습니다. 아래쪽에서. 많이 안 죽어요. 갈 수 있어. 상대가 화살 있으니까 조심하고. 일단 무조건 장기를 봐야 돼요. 단기 승부는 안 되고 장기적으로. 더 기다려, 더 기다려. 더 기다려. 가자. 자, 이거 못 막습니다. 이거 못 막아요. 절대 못 막아. 아깝네요. 아, 제가 또 운이 없었네요. 상대가 저 좋아하고 있는데 저거를 지켜봐야 되나요? 무시하고, 무시하고 자이언트. 아, 안 돼! 안 돼! 이길 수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다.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육십 일 남기고 이겼네. 야, 상대편 어그로가 장난이 아닌데요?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이거, 이길 수 있었는데 안타깝네요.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게임을 하고 싶으신 분들 지금은 한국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외국 계정을 하나 만드셔야 됩니다.
일단 숫자로 한번 밀어붙여봐. 상대가 화살 있나 없나 보는 것도 되게 중요하니까 숫자로 한번 밀어보고 마녀 좀 깔고, 막히면 이 차 있으니까. 음. 저게 무서워요. 상대가 화살이 있다는 거 알았죠? 차분히 카운터를 준비해. 특히 저 bomber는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선 특히 bomber가 역시 중요하죠? 아, 이, 이번, 이번에 자이언트는 정말 잘못 집어넣었어요. 이건 좀 약간 과한 자이언트였고, 마을에가 한 대 치면 잘 친 거고. 일단 수비부터 생각을 해야죠. 아깝네요. 상대를 막을 수단이 너무 부족했었네요. 자, 이렇게 한번 내주고 나면은 또다시 답이 없죠. 자, 일 분 남았을 때가 승부입니다. 상대는 건물을 지어야 승부가 나기 때문에 상대는 끝까지 기다렸다가 건물을 지어야 되는 시스템이라서 우리가 유리해요. 전 그렇게 봅니다. 유리한 건 이쪽이다라고. 아, 근데 시간이 너무 없다. 마지막이다. 기습! 왼쪽 기습이야. 아, 기습도 안 통하나요? 아, 기습도 안 통하네요. 아, 아깝다. 아, 우리가 화살이 없는 게 컸어. 그리고 좀 덱을 좀 바꿔야겠어요. 숫자로 승부를 한다면 일단 머스킷을 빼야 되겠어요. 머스킷이 강한데 이왕 숫자로 승부를 한다면 차라리 툼스톤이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머스킷 대신 툼스톤. 네, 이렇게 해서 숫자로 승부하는 게 더 낫겠다 싶고. 음.
Tombstone 업구를 두 번을 해주고, 음. 일단 자이언트는 아직 레벨이 좋으니까 바바리안엇도 괜찮은데 요거를 씁시다. 음. 자, 이렇게 되면 완전히 숫자 승부가 됩니다. 좋습니다. 자, 요, 요 전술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덱은 음, 인해 전술. 네, 인해 전술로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해 전술입니다. 자, 갑니다. 인해 전술. 굉장하네. 그래도 우린 인해 전술이야. 이길 수 있어, 인해 전술. 자, 사 건물. 생산 건물이 네 개. Fireball. 뒤쪽 건물 두 개가 날아갔고요. 마녀 하나. 갑니다. 이거 못 막아요. 못 막아요. Fireball 썼어요. 자, 이거 못 막습니다. 어, 좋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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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느낌인데요? 잠깐만. 이거 몰아붙이면 되나? 화살 지금 썼잖아. 자, 밀어붙이면 될 것 같은데? 화살 지금 썼기 때문에. 어, 이거 못 막을 것 같은데요? 상대가 주문에 너무 많은 것을 투자를 했죠? 끝났다! 끝났다! 이야, 기가 막히네요. 상대가 되게 무거웠어요. 제 덱은 가벼웠고. 아, 그래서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상대가 덱이 좀 무겁네. 덱이 좀 무거웠네요. 좋습니다. 자, 일단은 이건 bomber 하나로 막을 수 있어. Bomber 하나로 무조건 막아요. 와, 저쪽은 발키리 가져오네. 기다, 기다려요. 어차피 우린 건물 지어서 이길 거니까. 건물부터 짓고 이쪽은 대충 막고. 아, fireball이 너무 아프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일, 일 분, 일 분. 일 분 남기고 승부입니다. Fireball 한 대 더 맞았어요. 일 분 남기고 승부. 아, 승부가 안 돼. 저 발키리 때문에. 와, 발키리는 완전 카운터예요. 자, 부서지는 거 어쩔 수 없어. 부서지는 건 부서지라 그래요. 할 수 없는 겁니다. 시간만 벌어. 이거 지금 서로 이걸 부셔야 이기는 거지. 아, 근데 내 건 부서질 건데. 내 거는 막기가 좀 힘든. 아, fireball. 아, 이거는 십이 초 동안. 아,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어도. 아, 이길 수 있는 싸움이었는데. 아, 상대가 영리했네요. 아, fireball이 강했네.
자, 힘듭니다. 오히려 지금 계속 트로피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음, 아처를 빼야 되나? 자, 지금 바바리안 허세 요거는 굉장히 좋거든요. 느낌은 초반 압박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내 건 삼 렙이고. 일단 여기 수비는 하지. 저 큰 녀석 있잖아요. 전 저 녀석이 제일 궁금해요. 저건 어디서 얻는 걸까? 그런 궁금증이 너무, 너무 심해요. 어디, 어디일까? 어디서 오는 걸까? 자, 지금 fireball, 아, 그 화살을 쐈죠. 상대가 파보, fireball은 없는데, 네, arrow, arrow 주문은 있습니다. 자, 지금 계속 상대에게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생산 건물을 더 지어야 돼요. 최대한 버티기 방식으로 가면서 생산 건물을 계속 만들어서 말하자면 snowballing을 굴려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상대가 방어에만 신경 쓰게, 방어밖에 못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게 밀어붙여야 된다는 거죠. 계속 생산 건물을 만들어서 끊임없이 밀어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생산력이 앞서기 때문에 우리가 이긴다. 요렇게 가야 돼요. 화살 쏘는 거 봤으면 다음에 우리는 네, 사양할 필요 없이 써야 되는 스킬이 하나 있는데 지금은 좀 기다립시다. 자, 뚫려요, 뚫려요, 뚫려요. 백 퍼센트 뚫을 수 있어. 자, 이제부터 지금 바바리안이 마구마구 나갈 거고요. 상대도 지금 tombstone 하나, 저 뭐지? fireball 하나가 되게 절실할 겁니다. 네, 지금 생산 건물이 다섯 개예요. 나 이거 막을 자신이 있어. 아처까지 있기 때문이지. 하지만 상대는 막을 수가 없거든요. 이 계속해서 날아오는 이 공격을 막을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막을, 막기 힘들죠. 생산 건물이 계속 유지되기 때문에 후반에 갔으면 이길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오 건물. 이게 오 건물이거든요. 자, 한 판 더 갑니다. 좋습니다. 상대는 제이더블유. 이번에도 마찬가지. 이건 막아야죠. 이건 수비를 해야 되네요. 선수비네요. 그럼 이쪽에다가 바, 고블린헛을 지어서 막아. 일단 한번 막고 봐. 상대가 지금 필살기 쓴 거예요. 이 필살기를 지금 우리가 막았어요. 자, 그럼 힘을 왼쪽에 집중하고. 저거 못 막아요. 우리도 이걸 쓰는 수밖에 없는데 못 막을 것 같아요. 네. 상대는 수비를 포기했네. 아, 양쪽 타워 다 부수겠다는 건데. 와, 그냥, 그냥 밀리네. 상대가 업글이 잘 됐네요. 아, 업글이 너무 잘 됐네. 그리고 상대는 아예 수비를 포기한 공격 일변도네요. 어, 방어타워가 내가 대포라도 하나 지을 수 있었다면 좋았을 거예요. 자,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지상 병력은 굉장히 강한데 공중에 대한 대비가 좀 약하다는 거. 일단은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역시 얘, 얘는 별로야. 자, 그러면 음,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음, 굳이 쓴다면 머스킷을 쓰죠. 머스킷을 씁시다. 이거 대신. 자, 좋은 조합을 계속해서 찾아가는 시간인 거니까. 네. 아처, 아처를 버리는 것도 좀 생각을 해볼게요. 저도 아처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와, 근데 저거 한 방짜리야. 아, 좋아한다. 에야, 저거. 아, 저거는 진짜 너무 사기더라. 와, 저건 말도 안 되지, 이건 진짜. 와, 어떻게 저, 저기서 타워로 그냥 다이렉트로 저기 닿는 게 어딨어. 저건 너무 사기예요. 머스킷 없었으면 방금 그냥, 그냥, 그냥 당할 뻔했어요. 다행히 제가 머스킷이 있어서 저거를 막은 거지. 상대도 저렇게 막힐 줄 몰랐겠죠. 쓰는 순간 어 이건 됐다 싶었을 텐데 막히니까 웰플레이가 나온 거죠. 막힐 줄 몰랐지. 그랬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못, 막, 못 막는 줄 알았습니다. 저 대형 석궁 저거는 너무, 너무 심각해요. 머스킷. 뚫는 수밖에 없어. 뚫는 수밖에 없어. 다른 거는 생각할 겨를이 없어. 일단 뚫어야 돼. 일단 지금 얘가 지금, 지금 쓸 엘릭서가 모자란 거예요. 그쵸? 지금 급하죠? 상대가 지금 너무 급한데. 이겼습니다. 와, 질 뻔했네요. 와. 야, 이겼는데, 와, 상대도 너무 잘해서. 네. 아무튼 크라운 상자 열도록 하겠습니다. 백삼십일 골드, gem 두 개, 고블린 두 개, 스피어 고블린, 나이트 다섯 장, 스켈레톤 여덟 장, 그리고 고블린 헛, 고블린 헛 한 장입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요. 약간 좀, 역시 좀 변경이 있어야겠죠. 역시 우리, 어, 머스킷은 정말 좋은 친구고, 얘를 써볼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이 나이트도 좀 궁금한데, 음, 나이트도 좀 궁금해서 나이트를 한번 써볼까 싶은 생각도 좀 있고요.
네, 이 친구도 써볼까 싶은 생각도 좀 있고, 네, 역시 바바리안 헛은 좋긴 한데 이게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너무, 어, 좀 오래 걸려서 그런 좀 문제가 있습니다. 차라리 그, 그 뭐지? 아처를 빼고 fireball 같은 거 하나 넣는 것도 괜찮아요. Fireball 레벨업이 여러 번 할 수 있으니까, 네, 그런 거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편에서 뵙겠, 뵙겠고요. 예, 이 클래시 로얄 컨텐츠도요, 이제 우리가 클랜이 생겼으니까 이 클랜 분들께서 재밌는 이런 영상 같은 걸 굉장히 보여주시거든요. 요런 영상 같은 거를 제가 또 해설을 해드리는, 어, 그러한 컨텐츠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